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67편 하겠습니다. 시편 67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이유와 또 우리의 기도는 어떠해야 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내용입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며 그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어디서 많이 듣던 기도문이죠. 민수기 6장 24절 이후에 나오는 대제사장의 축복문과 비슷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간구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가 복이죠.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복이나 정서적인 복, 물질적인 복, 건강의 복, 모든 복과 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비추신다. 이 뜻은 문자적으로는 얼굴이 우리 위에서 떠오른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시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주의 길과 주의 구원이 모든 민족에게 알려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복이 2절에서는 모든 나라로 확장됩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에게 먼저 부어진 복과 은혜가 그 후에 이방 민족들에게 전해져서 그들도 하나님을 알고 찬양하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과 은혜를 먼저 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얼굴빛이 모든 사람들에게 비춰질 수 있도록 그분을 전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3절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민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찬양은 오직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특권이기에 이렇게 열방과 민족이 찬양하게 해달라는 것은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시인은 온 민족이 또 열방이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민족들이 즐거워하며 기뻐 노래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람들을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땅 위의 민족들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찬양의 이유입니다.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입술 가운데 높임 받으실 그날을 소망하며 기도해야 할 책임과 의무와 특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온 열방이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게 될 것을, 복음을 받아들일 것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구원과 공의로운 통치에 이어서 마지막 6절 7절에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공급을 찬양합니다.
6절 7절인데요. 그러면 이 땅에 수확물이 불어날 것이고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땅의 모든 끝도 그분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얻는 모든 소산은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음을 말하고 그 복이 부어주실 복으로 인해서만 가능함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께 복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을 나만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되고 또 나만을 위해서 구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과 은혜, 구원과 생명과 은혜들을 그들 역시 열방, 민족도 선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오도록 우리는 전하고 그들을 섬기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열방의 모든 민족이, 모든 인생이 주님의 길과 은혜를 알고 찬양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구원과 복과 은혜로 또 땅의 모든 소산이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알아보고 인정하고 경외함으로써 함께 그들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주심을 믿고 평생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입술이 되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는 그들의 영혼과 구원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는 복된 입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